그러니까 신앙은 이쯤 되면 됐어. 이게 없는 것입니다. 이만큼 신앙생활하면 되지 뭐. 이게 없는 것이에요. 어디까지 자라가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러라. 주님의 믿음의 분량까지 이르러라. 도착해라. 성장해라. 주님의 인격과 성품까지 자라라. 그렇게 명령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앙의 생활은 죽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경건한 연습을 통해 끊임없이 성장하고 성장하고 또 성장하고 성장해 가야 될 우리의 숙제이며 그리고 감당해야 될 자기 십자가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 권태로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매일같이 모험적이며 매일같이 즐겁고 매일같이 기쁘고 즐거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매일같이 성장하니까요. 매일같이 자라니까요. 매일같이 전진해 가니까 매일같이 새로운 신앙의 세계가 열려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매일같이 똑같은 거 하게 될 때 권태롭지, 매일같이 새로운 세상을, 새로운 세계를, 영적인 세계를 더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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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게 되고 보게 된다고 할 때 얼마나 흥분하고 신나고 재밌겠습니까? 여러분, 영적 세계는 그 깊이가 한량 없습니다. 신앙이 인격화되어 있고 체질화되어 있고 생명화되어 있기 때문에 열매가 매일같이 맺어지며 또 영적 깊이가 매일같이 더해지며 주님과의 사랑의 깊이가 매일같이 더해지며, 여러분, 사랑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얼마나 마음이 평화롭고 안정되며 행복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육신의 에로스적인 사랑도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사랑이 점점 깊어지면서 신뢰가 쌓이고 소망이 함께 되어지고 점점 더 목표와 가치와 이런 역사들이 같이 하게 될 때 얼마나 든든하며 행복하며 감사합니까? 근데 주님과 그것을 우리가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주님은 끝이 없는 신적 차원에 계신 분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정말 발 벗고 평생 쫓아가도 도달할 수 없는 그 자리에 가 계신단 말이에요. 얼마나 흥분되고 멋있는 얘기입니까? 저는 우리 멘토 목사님이 경신교회 김용주 감독님이셨는데 제가 젊은 전도사 때 단 한 시간도 예배 시간을 빼먹은 적이 없습니다. 새벽 시간, 무슨 뭐 3일 밤, 주일낮, 주일밤, 하여튼 목사님이 설교하는 시간은 전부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설교를 일주일에 뭐 10번도 더 들읍니다.
그럼 제가 생각합니다. 하도 설교를 많이 들어가지고 야, 이제 내가 목사님을 따라잡았다. 이제 목사님 신앙은 이제 나하고 똑같아진 거야. 이제 동급이야 이제. 그러면 또 새로운 말씀을 또 하시는 거야. 이제 됐어. 이제 진짜 내가 다 따라와서 또 새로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쫓아가다 못 쫓아가고 쫓아가다 못 쫓아가고 그렇게 한 경험이 제가 있었습니다. 신앙의 수준이, 말씀의 수준이 점점 점점 더 깊어져 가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이정수 목사가 아, 이제 들을 거 다 들었다. 더 들을 거 없다. 이제 설교. 이러면 끝난 거예요. 목사도 끝났고 여러분도 끝난 거예요. 절대 제 설교 다 들은 거 아닙니다. 매일같이 새롭습니다. 그 깊이가 매일같이 더해간단 말이에요. 여러분, 설교 이거 영적 깊이가 점점 더해가야 됩니다. 똑같은 본문을 놓고도 계속해서 성장해 가야 됩니다. 깊이가 달라야 돼요. 맛이 달라야 됩니다. 우리 김우영 목사님이라고 감리교 유명한 부흥사가 계십니다. 그분이 부흥사들에게 충고할 때 그랬습니다. 더 이상 말씀이 깨달아지지 아니하면 부흥사로서는 하나님이 안 쓰신다는 걸 알고 부흥에 나가지 말아라. 그렇게 후배들에게 충고했어요. 맨날 했던 설교 본문 그 맨날 원고 똑같은 거 가지고 절대 나가지 마라. 매일같이 새롭게 말씀이 깨달아지지 아니하면 부흥사는 끝난 것이다. 하나님이 안 쓰시는 거니까 나가지 마라. 그렇게 했어요. 후배들에게 충고를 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절대 똑같은 설교 본문 그런 가져 나오는 거 없습니다. 매주 매주 새벽 기도하며 매주 매주 영감을 주신 그 설교 본문과 그 본문과 그 내용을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동산교회의 설교는 생수입니다. 영적 양식입니다. 귀담아 들으면 믿음이 자랄 것이고 영이 열매를 맺을 것이고 여러분의 심령이 채워질 것이에요. 그러나 듣지 못하면, 기가 막히게 듣지 못하면 아무리 생수고 생명의 양식이 되어도 소용이 없는 노릇이에요. 천사가 와서 얘기해도 소용없는 거예요. 귀담아 경청해 들어야 됩니다. 단 한 말씀도 빼놓지 않고 들어야 그 말씀이 헤집고 들어가서 마음을 충격을 주고 마음에 찔림을 주고 또는 감동과 또는 눈물과 또는 아픔과 이런 것들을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해줘도 반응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주님이 예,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는 인생들아, 슬퍼 고군해도 같이 울지 않는 인생들아, 이렇게 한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이 강단에서 선포될 때에 여러 심령에 뭔가 꿈틀, 움직임이 있기를, 찔림이 있던 감동이 있던 눈물이 있던 뭔가는 움직임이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뭔가 반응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변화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생명의 역사란 말이에요. 생명이 있는 사람은 변화가 있는 거예요. 언제나 심령 속에서 기쁨이 사라져버리면 깜짝 놀라서 그 기쁨을 회복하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내게서 사랑이 식은 것 같다면 얼른 놀래서 왜 내게 사랑이 식었는가 깜짝 놀라서 이 사랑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와 눈물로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말씀을 들어도 아무런 감동이 없고 눈물이 없다면 주여, 내 생명이 죽었나이다, 내 믿음이 죽었나이다, 감동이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엎드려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신앙의 삶이 생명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반응이 있어야 됩니다. 뭔가는 움직이는 꿈틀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혹은 찬송을 하며 기도를 하며 설교를 들으며 혹은 성도를 만나며 뭔가 반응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성도를 만나는데도 사랑이 작동을 안 해. 성도들의 기도 제목 들었는데도 기도가 나오질 않아. 죽은 거지. 어떻게 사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주님이 마태복음 5장 3절, 6절, 10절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느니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느니라. 의를 위해서 핍박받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여기 의를 위해서 핍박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게 뭡니까? 골로새서 1장 24절이잖아요. 주님의 남은 고난을 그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내가 지금 너희를 위해서 받는 괴로움을 기뻐한다. Now rejoice. 지금 나는 기쁜데 너희들을 위해서 받는 괴로움이기 때문에 기쁘다. 내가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괴로움 받는 게 뭡니까? 힘든 게 뭡니까? 근심하는 게 뭡니까? 염려하는 게 뭡니까? 맨 먹을 거, 입을 거, 자식 걱정, 남편 걱정, 맨 세상 걱정만 하고 있다면 그건 무슨 교인이에요, 그게? 신앙의 생활은 자기 영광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됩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조건 무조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거 아니면은 아무런 주님 앞에 기억됨이 없다는 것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주님을 위한 근심, 주님의 교회를 위한 염려, 주님의 나라를 위한 그런 고민, 이런 것들이 항상 우리를 감싸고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11장 28절에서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않더냐? 누가 실족하면 내가 애타하지 않더냐? 정말 교인 한 사람 한 사람 때문에 바울은 하루하루가 편할 날이 없는 거예요. 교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실족하면은 정말 애타하지 않더냐? 누가 약하다고 하면, 누가 병들었다고 하면 내가 마음이 깊이 고민하지 않더냐? 나는 그들을 위해서 받는 고난을 기쁘게 생각한다. 그리고 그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노라. 주님이 감당하셔야 될 교회를 위한 그 고난을 내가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러니까 주님이 여러분 성도 한 분 한 분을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일하신단 말이에요. 그게 주님의 남은 고난입니다. 우리가 그 고난을 대신 감당해 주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아멘입니까? 예, 그거예요. 그래서 모든 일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47장 1절로 5절까지 가보게 되면 믿음이 성장하는데 헤엄칠 만한 강까지 성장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발목신앙, 무릎신앙, 허리신앙, 헤엄칠 신앙이 있단 말이에요. 그냥 찰싹거리는 물가에서 교회 출입하는 정도의 신앙, 이것 가지고는 신앙생활 한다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언제든지 튕겨나갈 수 있는 물가에 있는 신앙, 발목에 찬 신앙, 그저 교회 출입하며 언제든지 뛰쳐나갈 수 있고 교회를 배신할 수 있고 주님을 배신하고 뛰쳐나갈 수 있는 이런 신앙, 매임이 아무것도 없고 의무도 책임도 아무것도 없는, 아무런 부담도 없는 이런 신앙생활. 그게 무슨 신앙생활입니까? 무릎이 찬 신앙이 되어야 비로소 무릎 꿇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줄 알고 자신과 가정과 직장과 이웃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고, 허리에 찬 신앙이 되어야 주님을 위해서 힘써 일하고 헌신하고 희생하고 봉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는 거 아닙니까? 바야흐로 헤엄칠 만한 성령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됐을 때 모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결실하고 열매 맺는 삶을 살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이 발목 신앙인지 무릎 신앙인지 허리 신앙인지 능히 헤엄칠 강과 같은 그런 성령 충만함이 있는지를 늘 항상 자신에게 질문하고 또 질문하면서 적어도 헤엄칠 만한 그런 강에서 성령에 푹 잠겨서 성령과 온전히 하나 되어 행함으로 매일같이 새롭고 행복한, 그리고 영적 그 기쁨으로 인해서 생활이 활력이 넘치는 요한복음 10장 10절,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모두가 강과 같은 그런 성령에 푹 젖어서 성령의 능력 속에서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도록 주님이 부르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고, 모두가 이 엄청난 자유에 충만한 믿음의 세계에 들어가서 성령과 함께 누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셨다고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영육간에 더 풍성한 삶을 주시고자, 풍요로운 삶을 주시고자 우리를 부르셨고, 그렇게 또 만드시고자 우리를 연단하시며 훈련하시며 이끌어 주시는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욥이 믿음이 좋았지만 더 좋은 믿음을 만드시기 위해서 엄청난 고난의 터널을 지나가게 하셨고, 또 그 결과로 넉넉히 풍성하고도 풍성한 삶을 누리도록 은혜 베푸셨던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 무릎 신앙, 허리 신앙, 능히 헤엄칠 강과 같은 곳에서 우리의 믿음의 삶을 만들며 헤엄치며 주님과 함께 행복한 그런 크리스찬의 삶을 만들고 진행하며 열매 맺도록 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